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영상이 아니에요. 제가 최근에 시작한 클라이밍을 기록한 영상들을 지금 남기려고 합니다. 사실은 뭐 제가 누구한테 클라이밍이 이런 거다 말을 할 수 있을 만큼 배운 것도 아니고 이제 시작한 지 고작 팔 회차, 수업을 받은 지 여덟 번 되었기 때문에 뭐 기술 이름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요. 사실은 쓸 수 있는 기술도 하나도 <laughs> 아직은 없어요. 근데 그냥 제가 처음에 시작한 모습에서부터 쭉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 팔 회차까지 이제 혼자 연습을 할 때마다 영상을 한번 남겨봤어요. 특히 지금 나오는 부분은 삼 회차 때 했던 건데 아주 힘겹게 올라가죠. 근데 결국은 실패하는 영상이기는 해요. 근데 제가 처음으로 이러한 움직임을 해봤다는 거에 굉장히 의미가 컸어가지고 실패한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뿌듯하게 갖고 있는 <laughs> 영상입니다. 발을 얹어야 되는데 무릎을 얹었거든요. 결국 실패를 하지만 조금 있다가 성공하는 영상도 나와요. 어, 제가 사실은 해보지 않은 움직임, 쓰지 않던 근육들을 쓰다 보니까 재미도 있으면서 한순간순간이 굉장히 무섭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저는 이렇게 뭔가 확 도전을 하고 반동을 쓰고 하는 움직임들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특히 이게 손으로 잡고 끌고 매달리고 하는 것들은 전혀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어, 아, 해본 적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 캐딜락에 매달리는 동작 정도? 근데 이제 그것도 음, 그 동작 한 두세 번을 하기 정도만 연습을 하는 거지 막 한 시간, 두 시간을 매달려 있는 거는 아니고 반동을 쓰지도 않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도 또 도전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게 보기에는 또 어떻게 보면은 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게 쭉쭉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바로 앞에 보이는데도 그냥 손을 떼기가 어려워요. 무게중심 싸움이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실패했던 그거 이제 성공한 <laughs> 영상입니다. 힘겹지만 어쨌든 성공을 이렇게 해냈어요. 자, 그래서, 어, 어느 길로 가야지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Route finding, 길을 찾는 것도 너무 어렵지만 어떻게 무게중심을 잡고 손을 뻗고 모멘텀을 이용하는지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한순간순간이 과제더라고요. 특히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 오면 몇 개 밟지도 않고 몇 개 잡지도 않았는데 한 일 분도 운동 안 했는데 전완이 털리다 보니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쉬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 수업을 하는데 어떨 때는 뭐 여섯 번, 일곱 번밖에 도전을 못해요. 그래봤자 뭐 일 분이니까 결국 운동하는 시, 시간은 십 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십 분 동안 얘기를 하다가 한 번 갔다 와서 아, 실패했다. 또 쉬어야 되죠. 실패했다고 해서 안 쉴 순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한 번이 너무 소중한 기회인데 왜냐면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십 분을 또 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한순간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또 한순간순간이 너무나도 무섭고 그러면서도 짜릿하더라고요. 이거를 내가 잡았을 때의 짜릿함이 큰 만큼 또 놓쳤을 때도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 그대로 떨어지는데, 물론 떨어지는 방법도 제대로 배웁니다. 몇 번의 연습을 하고 계속해서 떨어지고, 근데 이게 놓쳐가지고 갑자기 떨어지게 되면 어떨지는 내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항상 무섭고 내 손을 믿을 수가 없고 내 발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또 이제 가서 일주일에 두 번씩 배우고 있는데, 어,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즐거움이 굉장히 크고 내가 이런 거를 도전을 해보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 이유가 어쨌든 저는 필라테스로부터 시작이 되다 보니 더 필라테스에 대한 애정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필라테스 연습도 더 열심히 하고 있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있고 레슨도 계속 받고 있고요. 그러면서 틈틈이 가서 매달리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가서 일, 한 시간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은 십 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좀 매일 가서 연습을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지금 영상 보시면 계속 똑같은 구간을 반복을 하고 있어요. toe hook이라는 거, 이거 발가락으로 이렇게 거는 거를 배웠는데, 자, 발가락은 거는데 이게 자꾸 미끄러져가지고 언제 성공하나 보자 하고 열심히 했더니 한 이십 번을 했더라고요. <laughs> 결국 성공을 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이 성공한 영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성공을 하는 경우도 많고 대부분은 성공을 못하고 있기도 <laughs> 하고요. 그래서 하나씩 발전해 나가고 기술을 습득하면서 엄청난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 손이랑 발은 다 까졌는데 그래도 그게 별로 저는 이렇게 신경이 쓰이는 사람은 아니라서 뭐 굳은 살도 그렇고 까져 있는 것도 그렇고 뭐 아프기는 한데 그래도 로션, 원래 바르지 않던 로션도 열심히 발라줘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시작을 하면서 한 달을 딱 레슨을 끊었는데, 아, 이게 재미 안 들면 어떡하지? 그래도 뭐 돈, 제 입장에서는 레슨비를 떠나서 신발도 샀는데 신발이 필요하니까, 어, 근데 아무리 초보자용 신발이어서 싸다고 하더라도 제 입장에서 투자를 한 건데, 아, 재미를 못 느끼면 어떡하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걱정도 하고. 근데 너무 다행히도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어, 흥미를 붙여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은 선수 생활도 하셨고 지금 이제 티칭만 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다치신 적이 없다고 하세요. 그래서 저 또한 조금 선생님을 믿고 좀 과감하게 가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끝까지 다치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게, 즐겁게 할 수 있게 하는 게 제 목표예요. 처음 시작할 때의 제 목적은 이게 내 취미가 됐으면 좋겠다 라였는데, 어, 한 달 동안 해보니까 앞으로 어쨌든 조금 더 레슨을 받아볼 예정이거든요. 취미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기술을 또 배워나갈 거고요. 지금은 그냥 잡는 것밖에 못하고 아는 기술도 없지만 <laughs> 그래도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 손을 믿고 내 발을 믿고 그 믿음을 또 가질 수 있는 거는 제가 필라테스를 하면서 그 감각을 또 익혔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부상 없이 필라테스와 클라이밍 모두 즐기면서 앞으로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